자, 완소지 풀이하겠습니다. x equal 삼, y equal 오를 해로 갖는 일 차 방정식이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네. x에다가 삼 집어넣고 y에다가 오 집어넣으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삼 빼기 오가 되겠죠? 삼 빼기 오는 이가 맞아요? 안 맞아요? 당연히 안 맞죠? 삼 빼기 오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삼을 넣고 여기다가 뭐? 오를 넣겠다는 얘기잖아. 그럼 삼 더하기 오니까 팔 맞죠? 자, 여기다가 삼을 넣고 여기다가 오를 넣겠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면 구는 이십오 당연히 틀리죠. 여기다가 삼을 넣고 여기다가 오를 넣겠다는 얘기니까 삼이고 얘는 얼마야? 십이니까 이건 뭐야? 일입니까? 그러면 잘못됐죠. 그쵸? 여기다가 삼을 넣고 여기다가 오를 넣으면 육에다가 오니까 당연히 십일 맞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 됐습니까? 오케이. 두 번째 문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여 순서쌍으로 나타내시오 라고 했네. 그쵸? 이거 그냥 가감법 하시면 되겠다. 그치? 어떻게 하면 돼? 안 찾아. 자, 해를 구하라고 했고요. 어떻게 구하시면 됩니까? 바로 더해버리면 되겠지. 그치? 더하면은 뭐가 되겠니? 이엑스 없어지고요. 얘가 십이니까 x는 뭐가 된다? 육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다. 그치? x가 육이라면은 y는 여기다가 육 집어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육 더하기 y가 구니까 y는 뭐가 되겠어? 삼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삼 번. 자, 연립방정식 이거 해가 x는 a고 y는 b라고 했으니까 x자리에 a, y자리에다 b를 집어넣어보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xa니까 a 더하기 삼 비가 십일 집어넣어보면 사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이렇게 정리될 수가 있겠다. 괜찮습니까? 그냥 집어넣은 것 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삼 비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 비니까 두 개를 뭐 하자? 더하자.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오 에이는 이거 없어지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네들은 뭐가 되는 거니? 십 이렇게 될 수 있겠네. 그럼 a는 뭐가 된다? 이가 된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쵸? 자, a가 이니까 여기다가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삼 비는 뭐가 되는 거니? 이가 넘어가면 빼기 이로 가니까 구로 가야 되겠지. 그러면 결론적으로 b는 뭐가 됩니까? 삼 이렇게 될 수 있겠네. 그래서 보니까 a가 이야, 그 다음에 b가 삼이야. 그러니까 a, b는 답은 뭐가 됩니까? 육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이퀄 이거의 해가 이거라고 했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하나, 둘, 이게 세 개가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선생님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이렇게 짝꿍 하나 해주고 또 이렇게 짝꿍 하나 해주면 되겠지. 이게 편하니까. 그래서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는 오 이렇게 하시고 x 더하기 y는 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네. 됐습니까? 그럼 여기다가 몇 배 하면 되겠니? 두 배, 뭐 세 배 해도 되고요. 두 배 하면 근데 바로 이거 없어지잖아. 자, 두 배 했더니 어떻게 되니? 이가 되고요. 이가 되고 얘가 뭐가 돼? 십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하자? 얘네를 더하자는 얘기야. 자, 더했더니 삼 엑스고 이 엑스니까 몇 x가 되죠?
오 엑스
오 엑스가 되고 얘네는 없어질 것이고 얘는 뭐가 돼?
십오
십오. 결론적으로 x는 뭐가 되는 거니? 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쵸? 그러면 여기서 아까 x 더하기 y가 뭐라 그랬어? 오라고 했잖아. x가 삼이니까 y는 얼마인 거 알 수가 있습니까? 이인 거 알 수가 있겠지. x의 해를 뭐라 그랬습니까? a라고 했고요. y의 해를 뭐라 그랬습니까? b라고 했네요. 그래서 a 마이너스 b가 얼마냐? 삼 빼기 이가 얼마냐? 라는 말이니까 답은 얼마? 일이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 자, 그 다음. 자, 어느 동아리 회원 열 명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공원에서 일 인용 자전거와 이 인용 자전거를 합해서 일곱 대를 빌렸고 빈자리 없이 모두 나누어 탔다. 일 인용 자전거를 X대, 이 인용 자전거를 Y대 빌렸다고 했을 때 빌린 일 인용 자전거와 이 인용 자전거의 대수가 각각 얼마냐라고 했네. 그쵸? 자, 보시면 일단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자, 일 인용 자전거와 이 인용 자전거를 합쳐서 몇 대, 몇 대 빌렸다고?
일곱
일곱 대. 자, 일 인용 자전거 몇 대?
X
X대. 이 인용 자전거 몇 대?
Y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얘들아, 자, 일 인용 자전거 X대하고 이 인용 자전거 Y대를 합치면 모두 몇 대가 되는 거니? 일곱 대가 되겠지. 왜? 일곱 대 빌렸다고 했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칠. 이거는 자전거 개수를 가지고 뭐 하는 거니? 식을 세우는 거지. 자, 두 번째는 얘들아 뭐 가지고 식을 세울 거냐면 사람 인원을 가지고 식을 하나 세울 거야. 일 인용 자전거에는 몇 명이 탑니까? 한 명이 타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얘는 그냥 X명이 탄 거야. 일 인용 자전거 X대에는 몇 명이 탈 수 있어?
영
X명이 타는 거지. 일 인용 자전거가 세 대면은 세 명이 타는 거잖아. 그치? 네 명이면 네 명이 타는 거고. 자, 이 인용 자전거에는 한 명당 몇 명씩 탑니까? 두 명이 타겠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이 Y
이와이가 되는 걸 할 수가 있겠지. 자, 이렇게 했을 때 모두 몇 명이 탔다고? 여기 열 명이 탔다.
일
이렇게 되겠지. 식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거야. 자전거 개수로 하나 만들어지고 사람 인원을 가지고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야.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 자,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빼면 되겠다. 이렇게, 그치? 그러면 엑스엑스 이렇게 없어질 것이고 이와이에서 y를 빼니까 뭐만 남습니까? y만 남죠. 자, 십에서 칠을 빼니까 뭐가 됩니까? 삼이 되겠죠. 즉 y가 삼, x는 뭐가 되는 거야? 사 이렇게 되겠지. 일 인용 자전거가 x 되니까 아, 일 인용이 몇 대?
네,
네 대. 그 다음에 이 인용이 몇 대? 세 대. 이렇게 구하시면 끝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어, 음.
근데
자, 여기는 육 번 문제는 우리가 어제 풀었던 중단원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예요, 보니까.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진이는 자원봉사단체에서 걷기 대회를 했습니다. 출발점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진 도착점까지 가는데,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자, 이만큼 갈 거야. 그런데, 자, 이 전체는 뭐라고 얘들아? 육 킬로미터란 얘기야. 이렇게. 알겠지? 처음에는 분속 팔십으로 걷다가, 이거 엊그제 한 문제야. 똑같은 문제야. 하나도 안 바꿔요. 숫자도 안 바뀌었어. 그냥 상황만 바꾸고 상황만. 다리가 아파서 얼마로? 팔십으로 이렇게 갔다는 얘기야. 총 한 시간 십 분이 걸릴 때 완전 다 똑같아. 분속 백 미터로 걸은 거리는 몇 킬로냐 그 얘기지. 그러면 처음에 여기가 뭐라고 해서 분속 백으로 걸었던 거리고, 여기는 분속 얼마? 팔십으로 걸었던 거리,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치? 쌤이 그래서 식을 어떻게 세운다 그랬냐? 첫 번째, 일단은 분속 X로 걸은 거리를 갖다가 X라고 하자. 그러면 분속 팔십으로 걸은 거리를 뭐라고 하자? Y라고 하자라는 얘기야. 알겠어? 그러면 첫 번째 당연히 X 더하기 Y는 뭐가 돼야 되겠어? 어, 육이 돼야 되는데, 쌤이 여기서 어제 문제 어떻게 풀어줬냐면은, 여기 분속이고 다 이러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니네가 분속을 시속으로 바꾸는 게 조금 복잡하다고. 차라리 뭐 하자고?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서 계산하고 나중에 답을 쓸 때만 킬로미터로 잘 모아주면 된다? 바꿔주면은 더 편하다라고 쌤이 얘기했어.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보냐? 육천으로 보는 게 낫겠다 이 얘기야. 알겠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간 시간과 이렇게 간 시간에다가 팔십으로 간 뭐를? 시간을 더하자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뭐가 됐다는 얘기니? 칠십 분이 나왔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거속시에서 자, 거속시니까 시는 어떻게? 거리를 속력으로, 그치? 자, 거리 얼마야? 여기가 지금 X, 여기가 지금 Y잖아. 그러니까 X를 갖다가 뭘로? 속력 백으로 더하기 Y를 갖다 속력 얼마로? 팔십으로. 얘가 얼마 나온다? 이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거 똑같은 문제예요. 그냥 완전히 똑같은 문제야. 어, 그래서 양쪽에다가 얼마를 곱해? 선생님이 어, 곱했죠. 사천을.
왜 사천을 곱했냐? 백과 팔십의 최소 공배수가 사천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거 어떻게 빨리 알아요?
사천이고 사백. 사백, 미안합니다. 어떻게 빨리 하냐고?
암산으로 어떻게 알아요?
어, 이제 그냥 뭐 백하고 팔십 이렇게 해보면 되지 뭐. 이렇게 십, 십, 여덟, 이, 오, 사 다 곱하면 최소 공배수잖아. 중일 때 했던 거죠, 그쵸?
삼,
응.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곱하시면 약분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니? 어, 사 엑스가 되고 여기는 뭐 약분하면은 오 와이가 되고 칠십 곱하기 사백이니까 이만 팔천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
분, 이십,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이 식과 여기 있는 이 두 식을 뭐 하는 거야? 연립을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x과 y 값을 뭐 하면 된다? 구하면 된다라고 보면 되겠네.
저 이천팔백 아니에요?
어?
아니, 아니, 이천, 이천팔백.
뭐라고? 이천팔백? 사칠이 이십팔에다가 영 세 개 붙으니까 이만 팔천이지.
아, 그렇네.
자, 해볼게요. 어. 자, 어떻게? 여기다가 네 배 곱해보자. 네 배 곱해보면은 자, 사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여기다 네 배 곱한 거야. 얼마? 이만 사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 친구를 빼면 없어지고, 자, y라는 친구는 뭐가 되냐? 사천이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지. 그럼 x 더하기 y가 지금 몇 천입니까? 육천이니까 x는 뭐가 되겠어?
이천,
이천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 자, 지금 문제는 뭐냐면 백으로 걸은 거리가 얼마냐? 백으로 걸은 거리는 지금 뭐죠? x가 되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는 바로 뭐가 돼야 답이 돼야 돼? 얘가 답이 돼야 되겠지. 그런데 이것만 조심하면 돼. 몇 킬로미터냐 라고 했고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미터가 되는 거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 뭐가 돼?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인 얘가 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 번 함수로 넘어왔습니다. 이제 에프엑스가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에프 원을 a라고 했어. 그치?
네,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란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란 얘기니까 육 곱하기 일은 뭐가 되겠어?
육,
육. a는 그냥 바로 육이야. 아주 쉬운 문제지 뭐 얘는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b를 집어넣었더니 뭐가 됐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 여기다가 b를 집어넣었대. 그럼 뭐가 되겠어? 육 비 이렇게 되겠지. 얘가 마이너스 뭐라고요?
십이,
십이. 그럼 b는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러면 a는 뭐고? 육이고, a는 육이고 b는 마이너스 이니까 두 개를 더해봐라. 답은 뭐가 됩니까?
사,
사 번이 사가 답이 된다. 팔 번.
자, 문제가 되게 재밌어요. 그쵸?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우, 롤러코스터 같네요. 자, 일 차 함수 이거 그래프의 x절편과 y절편, y절편 바로 구할 수 있다. 얼마? 팔. 맞죠? x절편은 얘가 영이 되는 거. 삼분의 일 x 플러스 팔이 영이 되는 거. 그러면 삼분의 일 x는 마이너스 팔이고 x라는 거는 삼분의 일만 넘어가면은 역수로 넘어가겠지, 곱하기로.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이십사가 x절편이 된다라고 보면 되겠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오케이. 다음 문제. 다음 일 차 함수 중 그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은 거. 이거 쉽습니다. 아, 아래 그래프와 뭐 하는 거?
네.
평행한 거. 자, 평행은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다 그랬어요? 뭘로? 기울기.
기울기와 같다.
기울기만 같으면 된다고 알겠지?
네.
응. 그리고 기울기가 얼마냐 지금 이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기울기는 항상 왼쪽에 있는 점에서 오른쪽에 있는 점 찾아가는 거. 알겠지? 점 찾기가 헷갈리면은 뭐 하라고요? 마이너스 사, 영. 얘는 뭐라고? 영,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여기서 기울기 구하면 되겠지. 자, 영에서 마이너스 사를 빼면 얼마죠? 사가 되겠죠. 항상 x 큰 거에서 x 작은 거를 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칠에서 영을 빼니까 마이너스 뭐가 되겠어? 칠이 되겠지. 그래서 얘가 기울기다라는 얘기니까 여기서 쭉 찾아보니까 뭐가 됩니까? 사 번이 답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까? 네. 십 번. 다음은 일 차 함수의 그래프다. A, B 부호를 한번 결정해봐라는 얘기야. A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올라가요.
뭐 합니까? 올라가죠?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증가, 양수란 얘기지.
네.
자, y절편은 원점 위에 있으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됐죠?
네.
올라갑니까? 오케이. 영보다 크다. 내려갑니까? 영보다 작다. 내려간다. 영보다 작다. 이렇게. y절편은 원점 아래에 있어 음수, 원점 위에 있어 양수, 원점 아래에 있어 음수. 이러면 되겠지. 올라가냐? 내려가냐 가지고 양수, 음수. 원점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를 가지고 따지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자, 엥? 이거, 이거 남았네요. 이거 좀 전에 푸는 거다, 그치?
네.
어, 자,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알고 있는 점끼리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알고 있는 점끼리 먼저 할게요. 사에서 누구를 빼는 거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를. 그럼 뭐가 되겠어? 오분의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에서 사를 빼니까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다. 자, 얘하고 같으면 된다고. 뭐 같으면 되냐?
일단은 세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의 기울기 구하라 그랬지? 왜요?
아니, 저 저거 좀 이해가 안
어디가 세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의 기울기를 구하라겠고, 얘가 기울기야, 얘가. 맞지?
네.
어. 이렇게 기울기를 구하든 이렇게 구하든 이렇게 구하든 다 똑같으니까 기울기는. 그러면은 약분하니까 기울기는 뭐가 되겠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상수 a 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고요. A 값은 뭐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네끼리, 얘네끼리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알겠지?
네.
그러면 삼에서 얘 빼니까 얼마예요?
어,
사가 되겠죠?
네.
A에서 얘 빼니까 A 빼기 뭐가 됩니까?
사.
사. 이게 바로 뭐라고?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이렇게 쓰지 마시고 어떻게 하라고? 항상 이렇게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곱하기가 뭐하니까? 편하니까. 알겠니?
네.
어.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 보시면 a 마이너스 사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 그러면 a는 뭐가 답이 되겠어? 마이너스 사가 최종적인 답이 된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